30평형대의 넓은 집을 저렴한 2억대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오늘의 집은 인천시청역과 예술회관역 모두 도보 10분이면 이용이 가능하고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B노선이 인천시청역 정차역으로 계획이 되어 있어서 실거주뿐만 아니라 미래 가치가 상당한 곳에 20층 건물 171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신축입니다. 학군이 밀집해 있어서 원스톱 학세권으로도 손꼽히는 곳으로 주변에 대형 상업시설과 공공기관, 의료기관, 백화점, 예술회관, 대형마트, 근린공원 등 풍부한 생활환경으로 입주하신 분들의 만족도가 꽤 높은 현장입니다. 현재 할인 분양이 많이 들어간 만큼 투룸은 2억 초반대, 쓰리룸은 2억 중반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고 최저 입주금 2천만 원부터 가능합니다. 지하 주차장도 잘 갖춰져 있는 오늘의 집, 상단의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